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 셀트리온이 세계 최고의 항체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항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전 세계 10여 개 제약 바이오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대단한 회사이죠. 전 세계 antibody, 항체 시장은 시장 규모, 현재 규모로 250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의 시장입니다. 이 시장은 더 커지겠죠. 고령화로 인해서, 그리고 항체에 대한 내성으로 인해서. 중요한 건 여기서 우리가 파이를 몇 프로 가지고 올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우리가 checking해야 되는 진짜 바로 checking point입니다. 우리의 생산 공장이 10만에서 1공장, 2공장 9만, 3공장 6만, 그리고 CMO 8만, 송도 20만, 계속해서 공장 capa를 커 나가고 있죠. 왜? 제품의 라인업이 5개, 6개에서 24개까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을 생산해내기 위해서는 결국은 더 많은 생산 capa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더 많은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은 2,000명의 충원이 연구 인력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전 세계 헬스케어의 직판에 대한 직접 판매를 시도하는 유통, 그쵸? 그러기 위해서 3사 합병이 또한 필요한 것이고요. 주가는 당연히 반드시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말아야 되는 그 이유입니다. 희망회로가 맞는가? 절망회로가 맞는가? 셀티의 오리님께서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주가가 고점 대비 60% 이상 하락한 상황. 셀트를 시기하고 싫어하는 보수적인 증권사들의 목표 주가 23만 8천원에도 한참 못 미치는 역대급 하락의 바닥 구간에서 희망회로 돌리며 존버하는 게 맞는가? 회사와 오너를 비난하며 절망회로를 돌리는 게 맞는가? 코스피 이전 이벤트로 인한 주가 overshooting 후 2년간 대하락 구간에서 그 당시 절대적 지지를 받던 셀롱처럼 셀소주가 서로 물고 뜯고 싸웠다. 셀롱은 주가가 바닥일 때는 희망회로를 돌리며 견뎌야 한다. 셀소주는 회사를 견제해야 한다. 리스크 관리해야 한다. 결국 셀소주는 떠나버리고 희망회로만 돌리던 우리들은 폐잔병처럼 처절하게 견뎠다. 결국 2년 후 코로나 이벤트, 공매도 금지 이벤트로 역사적인 40만 원을 돌파했고 최저점 개미들의 멘탈을 잡아주었던 셀롱 또한 그때쯤 떠났다. 6년 전 셀트리온 투자를 시작하며 셀롱처럼의 글을 읽으며 다짐한 게 있었다. 이 사람이 싱크풀을 떠나는 날 나는 반드시 함께 떠날 것이고 셀트리온 주식을 절반 이상 팔아서 경제적 자유를 얻으리라.
그 몇 년간의 다짐과 다짐은 렉키로나주 유럽 초대형 계약 이슈에 대한 미련, 공매도가 모조리 청산하는 듯한 그럴듯한 액션에 속아 그래도 설마 여기까지 빼겠어? 그래도 여기는 지키겠지. 하다가 이 지옥까지 와버렸다. 지금도 셀트리온 투자 처음 시작할 때 그 다짐을 지키지 못한 더 큰 욕심 때문에 실행하지 못한 나 자신을 매일 아침 거울로 볼 때면 거울을 부셔버리고 싶다. 그래도 나는 믿는다. 개차반이 된 주가지만 CEO는 뭐 같은 인간일지라도 단 한 번도 임상 실패하지 않은 이 회사의 능력, 결국에는 이 회사의 극강 역량이 역사적 전고점을 넘겨줄 것이라고. 또 이 회사는 돈을 꾸준히 벌고 있고 흙수저 기업이기에 철저하게 법을 지킬 수밖에 없기에 횡령이나 배임과 같은 행위는 시도할 수 없다는 걸. 그래서 나는 믿고 견딜 수 있다. 딱 5년만 더 기다려보자. 역대급 대하락 구간이 1년 반이나 지났으니 5년 사이에 한 번쯤은 오르겠지. 예, 이렇게까지 오래 걸리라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지금은 희망회로를 돌리며 처절하게 견디는 구간이지 최근 듣보잡이 싸지르는 절망회로, 회사를 견제해야 하네, 지분을 모아야 하네, 서정지를 몰아내야 하네 하며 선동하는 인간들, 이런 인간들의 글은 클릭도 추천도 절대 하면 안 된다. 최근 행동주의 펀드를 들먹이며 그럴듯한 글로 주주연대를 돌려 까고 홀딩스 주담대출 연장권에 신이 나서 글을 올리고 있는 이런 사람들의 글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결국 이런 바닥 구간에서 누구의 말을 믿고 따르는가 맞는지는 셀티의 주가의 역사, 증시의 역사가 증명한다. 최근 희망회로를 열심히 돌려주고 계시는 인생이 흐른다님을 비롯한 몇몇 주주님들, 이런 분들이 계시기에 난 이 지옥의 구간대를 견디고 견딜 수 있다. 이렇게 하루, 이렇게 한 주, 이렇게 한 달, 이렇게 1년 지나고 여기서 죽이네 살리네 해봐야 세월은 아무 일 없이 흘러갈 것이다. 제가 좀 정리를 하면은요. 자, 마음을 좀 내려놓고 이분은 5년을 언급하셨어요. 그만큼 5년이 걸린다는 뜻이 아니고요. 그 전에 마음을 내려놓고 있으면 그 전에 기업 가치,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이 성장을 하면은요. 주가는 시간차로 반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셀트리온의 2022년도, 2021년도 주가가 성장하지 못한 이유는요. 2020년도 대비 확실한 실적 성장 폭의 프로테이지를 못 찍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고점 대비 많이 빠졌고요. 여기에 회계 이슈와 렉키로나 가지고 또한 밀었죠. 그리고 시장의 이슈, 여러 가지 이슈가, 그리고 마지막에 블록딜로 밀었습니다.
자, 공매도, 쩐주, 세력들이 이렇게 가지고 놀았다는 부분이죠. 그러면 언제, 제가 항상 언급드리죠. 언제 그럼 과연 주가가 자금이 들어오느냐? 자금이 들어올 수밖에 없냐? 세력들이 가지고 놀다가도 세력들이 다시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 시기, 그 시기는 언제이냐? 우리가 모니터링하고 지켜봐야 되는 그 시기. 첫 번째, 우리 팔고 있는 램시마, 허주마, 트룩시마, 유플라이마, 램시마 SC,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의 램시마 SC의 2023년도 미국에서의 신약 출시, 그쵸? 스텔라라, 그리고 아일리아, 그리고 프롤리아, 졸레어, 이 제품들의 2023년도 기준점으로 해서 미국 시장의 진출, 그 부분에 대한 속도, 그리고 이전에 이미 올해가 끝나기 전에 합병에 대한 기업 실적 성장폭이 찍혀나갈 때 합병에 대한 이슈가 저는 진행되리라 생각을 해요. 그러면 쩐주 애들은 알아서 먼저 들어올 겁니다. 이미 지금 주가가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급감해 있는 상태에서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다. 그들은 계속해서 바닥으로 밀어놓고 손바뀜이 일어나면서 그들은 모아가고 있다. 그런데 이 바닥권에서 주가가 점핑하는 그 시기, 첫 번째 실적 성장, 기업가치 성장, 합병. 그러면 얘네들은 들어올 수밖에 없고 이때 개인들은 또다시 달려들 것이다. 그러면 그때 전고점 돌파가 나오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022년도 지켜보고요. 23년도 우리는 결국 시간차만 발생을 할 뻔 반드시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변하지 않는 그런 진리예요. 여유자금과 장기에 대한 대응으로서 원칙으로서 우직하게 우리 길을 걸어간다면 결국은 도착할 수밖에 없다. 자, 그 근거자로 제가 항상 보여드리죠. 2030년까지 매년 최소 1개 제품 런칭 목표, 현재 런칭 제품 수 6개에서 30년도까지 24개가 줄줄이 대기 중에 있다. 보이시죠? 램시마, 램시마 SC, 트룩시마, 허주마, 유플라이마, 렉키로나, 악템라, 프롤리아, 아일리아, 스텔라라, 졸레어, 아바스틴, 면역계 질환, 종양질환, 세포주 개발, 면역계 질환, 종양질환, 기타 공정개발 쭉 해서 24개까지 우리의 지도는 아까 언급했듯이 단 한 번의 임상 실패도 없었습니다. 이것 또한 대단한 역사입니다. 셀트리온이니까 다른 기업이면 못합니다. 셀트리온이니까 해내는 겁니다. 우리 셀트리온 직원들의 정신력, 그리고 기업에 대한 마인드, 임직원들이 결국은 해내고자 하는 그 마인드가 지금의 셀트리온을 만들어왔고 그 부분이 결국 숫자로 바뀌어나가면서 결국은 반드시 목적지에 도착할 수밖에 없다가 저는 변하지 않는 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날까지 2018님의 글인데요. 자료고요. 정말 항상 좋은 자료와 훌륭한 자료를 주주분들을 위해서 무상으로 남겨주고 계시죠. 자, 여기 보면 제가 아까도 언급했지만 스텔라라, 아일리아, 졸레어, 프롤리어, 악템라 이 부분이 2023년 미국, 2023년 미국, 2024년 유럽, 2025년 미국, 2025년 미국. 자, 보이시죠? 우리 제품들 최소 몇 조, 수조 단위의 제품들이 출시를 이미 준비하고 있다. 우리의 제품 개수는 이제 5개이다. 이제 미국에서 신약으로 출시가 되면 올해 램시마 SC 성장 속도와 유플라이마가 기대가 되며 이게 실적 성장폭이 찍히게 되면 그 기준점에 맞춰서 합병을 진행하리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흔들릴 이유가 없다. 지금 주가가 전고점 38, 40으로 잡는다고 한다면 주가가 16만원 근처까지 바닥에 내려와서 주가가 바닥을 기고 있죠. 계좌잔고 박살나 있고. 그러나 지금의 주가를 저는 믿지 않는다. 지금의 계좌잔고를 더불어 믿지 않는다. 그 이유, 회사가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기 때문에 결국은 실적이 2조를 성장폭을 프로테이지로 뛰어넘는 그 순간 여기에 합병이 진행되면은 저는 전고점 돌파가 진행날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리고 수급은 결국은 들어오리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증시의 역사에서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돈은 사실 굉장히 정직하다. 크게 보면 왜? 금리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경제 성장률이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환의 가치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결국은 실적이 올해보다 내년, 내년에 정체되더라도 후년에 성장하는 기업의 자금은 움직일 수밖에 없다가 바로 이 자본시장의 진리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 이 진리를 어렸을 때부터 배웠다면 삼성전자 35년의 역사에서 950배의 상승, 결국 훌륭한 기업에 오래 묻어두고 동행하는 것, 그게 주식 투자의 저는 본질이라 생각합니다. 자, 글을 조금 더 보면은요, 5개, 위에 5개 제품들의 지난 4분기 매출 합계가 약 원화 약 9조입니다. 연간으로는 약 36조 시장입니다. 그리고 시장 규모가 전년 동분기 대비 평균 14.6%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로 성장한다면 2023년 CTP 43 및 42 출시 예정에는 분기 약 12조, 연간 48조 시장 규모입니다. 과거의 사례를 봤을 때 바이오시밀러가 출시되기 이전 오리지널사들은 약가를 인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 규모가 더 커지는 셈입니다.
위 5개 제품들은 대부분 first mover 또는 경쟁사 제품들과 유사한 시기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출시 첫 해에는 점유율이 높지 않겠으나 출시 1, 2년이 경과하면 두 자릿수 점유율은 충분히 기록할 수 있습니다. 50조 시장에서 10% 점유율이면 연간 5조 매출입니다. 셀트리온 이전 바이오시밀러의 점유율을 고려할 때 10%만 점유할까요? 허주마 미국 시장처럼 아픈 손가락도 있겠지만 램시마 유럽처럼 50% 이상의 점유율을 기록하는 제품들도 나올 수 있습니다. 즉, 장기적으로 이들 제품만으로도 연간 10조 매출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20% 점유할 때. 이것만 있습니까? 디아트러스트 및 흡입형 칵테일 항체 치료제는 코로나19 변이의 진행 경과에 따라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그러나 안정적인 산마도 있고 램시마 SC 유플라이마도 이제 성장 초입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다수의 파이프라인들도 줄줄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분명 장기 성장성이 확실히 담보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모두가 성공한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혼자 가는 길은 외롭습니다. 그리고 멀리 가기 위해서는 동무가 필요합니다. 우리 게시판 셀트리온 동행은 아름다운 동행을 위한 공간입니다. 셀 동행. 서로 의견을 교환하고 나의 생각과 같지 않더라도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며 조금씩 배려하며 양보하며 고통은 나누고 기쁨은 함께 공유하며 서로 다독거리면서 가야 합니다. 어렵게 만들어진 셀 동행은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 가야 합니다. 오랫동안 아름다운 동행을 이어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날까지, 2028년 그날까지.